안녕하십니까. 아, 뭐 우선 뭐 저는 남자다 보니까 뭐 남자는 일단 뭐 골프장이 대한민국에 되게 많은데 진짜 단 한 곳도 남성 신입을 뽑는 데가 없더라고요. 저는 진짜 많이 알아봤거든요. 심지어 뭐 제 친구들도 캐디하는 애들도 있고 뭐 그렇다 보니까 뭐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고 찾아보니까 뭐 이렇게 캐디세상 양성센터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뭐 그런 계기로 오게 되었습니다. 그 근데 저는 진짜 많이 느끼는 게 여기에서 하고 가는 사람이랑 안 하고 가는 사람이랑 막 이게 번호라고 하잖아요. 번호 받는 게 진짜 한 삼, 사 개월 걸릴 것 같아요. 그 이유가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, 그러니까 뭐 혹시 남자들 군대 나오신 분들 있으시면 잘 알 건데, 그러니까 훈련소부터 이 넘어가는 거랑 뭐 훈련병 안 거치고 뭐 진짜 상병 넘어가는 거랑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기초부터 탄탄하게 하면서 캐디들이 하는 일이 되게 많구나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배우고 있습니다, 지금. 이거는 진짜 확실히 느끼는 게 일반 사람들이 캐디를 되게 쉽게 생각하고 오잖아요. 근데 진짜 많은 걸 알려준 게 뭐냐면 진짜 캐디를 현직에서 몇십 년 동안 겪으셨던 분들이 이제 차근차근 올려갖고 뭐 되게 이렇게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와서 알려주시는 그러니까 팁이란 게 있잖아요. 하나씩 진짜 뭐 일부터 열까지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가서 제일 중요한 거를 많이 알려주세요. 특히 뭐 선배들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뭐 교류하는 거, 그리고 뭐 거기에 대한 뭐 직원, 뭐 상급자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한 뭐 어떻게 대해야 되는 건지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진짜 그냥 아 쉽게 그냥 직원 회사 다닌 것처럼 뭐 내 거 할 거 하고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아 진짜 이, 뭐 인사 잘해야 되구나, 아 진짜 어떻게 하면 이쁨 받겠구나, 어떻게 하면 번호 빨리 받겠구나, 이런 생각을 진짜 제일 많이 합니다 지금 진심으로. 뭐 솔직하게 진짜 뭐 그냥 강사님들 시키거나 아니면 뭐 그냥 뭐 의무적으로 그냥 뭐 그렇게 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는 진짜로 뭐 했던 말이 저는 아 무슨 말인지 잘 알겠, 알겠고, 그래서 똑같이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<laughs> 촬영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특히 뭐 캐디를 선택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해드리고 싶은 게, 특히 남자분들도 그렇고 뭐 여자분도 당연하겠지만 남자분들은 여기 와서 진짜 배워서 가셨으면 제일 좋은 마음이 있어요. 왜냐면 진짜 그냥 가시면 삼 개월, 사 개월 하는 것보다 그 삼 개월 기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백육십만 원 처음에는 진짜 아깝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뭐 여기서 이 주 배우고 가서 하는 사람들이랑 그냥 골프장 가는 사람들이랑 분명히 한 삼, 사 개월 기간이 걸릴 거니까 그 시간, 그 돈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시간 단축해서 최대한 많이 남들보다 빠르게 배우고 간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